영상 시작 전에 앞서 제가 한 가지 소개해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향수 협찬을 받게 되었는데요. 바로 멈칫의 스테이 퍼퓸이라는 섬유 향수입니다. 용량은 80ml 정도고 5가지의 향이 있습니다. 솔직하게 후기 남겨도 된다고 해서 간략하게 저의 평을 남겨보자면, 아무래도 이거는 섬유 향수다 보니까 기존에 그런 가격대가 나가는 비싼 향수들에 비해서는 당연히 발향력이나 지속력 면에서는 살짝 떨어집니다. 그치만 향도 굉장히 좋았고 고기 먹고 왔다든지 그런 냄새가 강하게 이제 몸에 배었을 때 이 섬유향수를 뿌려주면 그게 냄새가 싹 잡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조금 유용하다고 여겼고, 5개 다 향이 너무 좋은데 제가 하나씩 소개를 해보자면, 먼저 첫 번째는 밤쉘이거든요. 되게 샴푸 향? 뭔가 갓 씻고 나온 그런 향입니다. 그래서 이거 밤쉘은 여성분들한테 좀 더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나르시시즘인데 역시 되게 중성적인 향이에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남성분들이 좀 많이 쓰는 향이라고 느껴졌고, 되게 깔끔하게 정장을 입거나 현대의 멋있는 사회인들이 쓸 것 같은 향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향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 향을 좋아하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에요. 제 동생도 이 향을 굉장히 좋아해서 남동생한테 저는 이거를 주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버니솝인데요. 버니솝은 말 그대로 되게 비누향이 나는 제품인데 진짜 약간 살짝 포근한 그런 비누향이에요. 그리고 너티 머스크, 이것도 살짝 포근한 느낌? 되게 대중적인 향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로즈 누아인데요. 이게 저는 정말 매력적인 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5가지 중에서 저는 이게 제일 끌렸는데 동생이랑 저랑 둘 다 동시에 픽한 거기도 하고 이것도 굉장히 중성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남성분들이 뿌리면 굉장히 매력적일 거라고 느껴졌습니다. 제가 치킨집 알바를 하루 했었는데 그때 모자에 그 치킨 냄새가 엄청 배었었어요. 그래서 집에 와서 얘를 뿌리니까 싹 사라졌고, 그리고 지금도 또 물 냄새가 배어서 여기에 지금 뿌려봤는데 물 냄새는 싹 사라지고 이 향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근처 올리브영에 가셔서 시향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온라인에도 팔긴 하는데 웬만해서는 시향을 한 번씩 해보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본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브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보헤미안서울 데미지 워싱 쇼츠 22년 버전이랑 23년 버전을 비교해보려고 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총 4가지가 있는데 22년 거는 blue large 사이즈, 그리고 gray M 사이즈, 23년 거는 그레이 블루 모두 스몰 사이즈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쉽겠지만 비교는 이렇게 4개로만 이루어질 것 같고요. 먼저 제가 이번 연도 버전 블루랑 그레이를 둘 다 스몰로 산 이유는 그 상세 사이즈에 보시면 허리 단면이 31이랑 32로 적혀 있어요. 스몰 사이즈가. 근데 작년 거는 M 사이즈가 32였거든요. 그래서 단면으로만 비교를 했을 때 원래는 M을 사려고 했으나 작년 M 사이즈가 제가 지금 잘 맞아서 허리 단면 실측 사이즈를 보고 스몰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행히 스몰로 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M으로 샀으면 아마 많이 컸을 것 같아요. 작년 버전이 라지가 34인데 이번에는 M 사이즈가 35예요. 아, 근데 또 심지어 이번 거는 블루랑 그레이랑 실측 그 사이즈가 달라요. 그래서 대충 사이즈는 그런 식으로 좀 고려를 해서 이번 거는 둘 다 S로 사게 되었고요. 워싱 차이는요, 이번에 블루가 아예 좀 다른 색상으로 나왔고 그레이는 동일하긴 한데 살짝 미세하게 다르거든요. 사장님께서는 작년 그레이가 훨씬 예쁘다고 하셨고요. 저는 둘 다 괜찮은 것 같고 블루는 작년 게 훨씬 더 블루가 좀 많이 들어가 있고 올해가 좀 연청 느낌? 둘 다 약간 노란빛 도는 건 똑같고요. 그 털 색상이 좀 다르더라고요. 올해 나온 게 좀 더 이 찢어진 부분에 노란색 느낌이 강한? 둘이 색깔이 살짝 다릅니다. 이거는 완전 취향 차이로 갈릴 것 같아요, 색상은. 저는 일단 라지 사이즈는 저한테 좀 크기도 하고 핏이 예쁘게 나오지가 않아서 라지보다는 스몰이 더 좋았고요. 아, 그리고 이 보헤미안서울 데미지 워싱 쇼츠가 한 치수 크게 입으면 예쁘다는 소리가 있어서 제가 라지를 샀던 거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 치수 크게 입는 것보다 그냥 자기 스펙에 맞게 입는 게 더 예뻤어요, 저한테는. 그리고 디테일이 보시면 버튼 디테일이 다르고요. 패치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는 동일한데 블루가 좀 달라졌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아마 기장이 다 다를 거예요, 얘네가. 근데 제가 입었을 때는 크게 막 차이 나는 걸 많이 못 느꼈거든요. 제가 보니까 22년도보다 23년도가 훨씬 좀 길이가 짧아졌어요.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별 차이는 못 느꼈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작년 시즌 못 구하셨으면 이번 시즌 사는 거 좋다고 생각이 들고 사이즈 꼭 확인하셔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작년 건 진짜 작게 나왔고 올해는 또 보헤미안 서울치고는 되게 또 크게 나와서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비교 리뷰를 마칠 텐데요. 일단 제가 궁금했던 점은 이렇게 영상에 비교로 다 남겨봤는데 혹시나 영상에서 나온 거 말고도 좀 궁금한 게 있다 하시면은 답변해드릴 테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